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뒤로 물러날 선택지는 사라졌다. 층수가 하나씩 올라갈수록 심장은 이유 없이 빨라졌고 우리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을 꺼내는 쪽이 패배자가 될 것 같았기 때문이다. 카드키를 대는 그녀의 손이 잠깐 멈췄다. 문이 열리자 호텔 특유의 냄새가 현실감을 지워버렸다. 잠깐만 앉아있다 갈게요. 그 말은 핑계였고 우린 둘 다 알고 있었다. 방 안은 너무 조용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우릴 재촉하듯 울렸다. 그녀는 창가로 걸어가 커튼을 천천히 내렸다. 도시의 불빛이 사라지자 남은 건 우리 둘뿐이었다. 내가 한 걸음 다가갔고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다. 어깨가 스쳤다. 아주 잠깐. 하지만 그 짧은 접촉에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선이 한 번에 무너졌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눈이 마주쳤다. 망설임은 있었지만 거부는 없었다. 여기까지 온 이유. 나만 아는 건 아니죠? 그녀의 손이 내 손 위에 얹혔다. 잡지도 밀어내지도 않았다. 그 순간 우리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쪽을 선택했다. 불이 꺼졌다. 말은 사라졌다. 그리고 그 밤 우리는 같은 공간에 남았다. 아침이 올 때까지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았다. 설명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걸 알았기 때문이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였다. 그날 호텔 문을 나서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이전의 우리가 아니었다.
비밀사연 드라마 오늘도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저녁 식탁에 앉을 때마다 느꼈다. 우리 집엔 세 사람이 산다는 걸. 나, 아내, 그리고 그 여자. 아내에겐 친엄마 말고도 엄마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다. 집안 행사마다, 위기마다, 중요한 결정의 순간마다 항상 그 사람이 나타났다. 처음엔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친한 언니 같은 사람이겠지. 의지가 되는 사람이겠지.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상했다. 그 사람은 우리 부부 싸움의 중재자였고, 아내의 모든 고민을 듣는 상담사였고, 심지어 내 취향까지 파악하고 있었다. 밥은 괜찮았어요? 그날 저녁 그 사람이 내게 물었다. 아내는 한 번도 묻지 않던 질문이었다. 그 짧은 한마디가 내 하루를 풀어버렸다. 회사에서 있었던 일, 상사와의 갈등, 승진 탈락 소식. 말하지 않으려던 모든 게 쏟아졌다. 아내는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내 말을 들었다.
끝까지. 중간에 끊지 않고 조언하려 들지도 않고 그저 들어줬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했다. 언제부터였을까? 아내와 대화할 때 이렇게 편했던 적이. 언제부터 우리는 서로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게 됐을까? 다음 날 아침 아내가 말했다. 언니가 요즘 당신 걱정하시던데. 언니. 그 호칭이 묘하게 걸렸다. 그 사람은 아내보다 두 살 어렸다. 하지만 아내는 항상 그렇게 불렀다. 존경과 의존이 섞인 목소리로. 괜찮다고 전해줘. 나는 무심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이미 알고 있었다. 내 대답은 아내를 거쳐 그 사람에게 전달될 거고, 그 사람은 또 내 상태를 물을 거고, 나는 또 대답하게 될 것이다. 우리 집엔 보이지 않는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늦은 밤이었다. 아내와 싸웠다. 이유는 사소했다. 설거지, 쓰레기, 누가 먼저 사과할 것인가. 결론은 없었다. 서로 방을 박차고 나왔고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초인종이 울렸다. 그 사람이었다. 아까 전화 받았어요. 괜찮으세요? 아내가 부른 것이다. 싸우고 나서 제일 먼저 전화한 사람이 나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그 사람이었다. 들어와요. 나는 문을 열었다. 그 사람은 편의점 봉지를 들고 있었다. 맥주 두 캔과 오징어. 이런 날엔 이게 최고죠. 웃으며 말하는 그 사람의 표정엔 동정도 없었고 판단도 없었다. 그저 자연스러웠다. 우리는 마주 앉았다. 주방 형광등 아래에서 그 사람은 맥주를 따라주고 물었다. 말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있고 싶으세요? 선택권을 준 것이다. 강요하지 않았다. 나는 말했다. 쏟아냈다. 아내에 대한 불만, 결혼 생활의 피로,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 그 사람은 끄덕였다. 때로는 웃었고 때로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한 번도 끊지 않았다. 당신은 너무 참고 살아요. 그 사람이 말했다. 처음으로 내 이름 대신 당신이라고 불렀다. 거리가 좁혀지는 소리가 들렸다. 여기선 울어도 돼요. 그 말에 뭔가 무너졌다. 울진 않았다. 하지만 목이 메었다. 이 사람 앞에선 약해져도 되는구나. 판단받지 않는구나.
그날 밤 그 사람은 두 시간을 앉아 있었다. 아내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 문자가 왔다. 내일은 좀 나아지실 거예요. 나는 답장을 보냈다. 고마워요. 그리고 깨달았다. 이게 위험하다는 걸. 만남이 늘었다. 처음엔 우연이었다. 카페에서 마주쳤고, 장을 보다 마주쳤고, 산책길에서 마주쳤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약속이 됐다. 오늘 시간 되세요? 네, 괜찮아요. 아내는 몰랐다. 아니, 모른 척했다. 언니 만나고 와. 아내가 말하면 나는 나갔다. 그 사람을 만나러. 우리는 대화했다. 인생에 대해, 관계에 대해, 외로움에 대해. 그 사람은 내 말을 이해했다. 너무 정확하게. 마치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사실 전 이혼했었어요. 어느 날 그 사람이 고백했다. 남편이 절 이해 못했어요. 아니, 이해하려 하지 않았죠. 그래서 떠났어요. 후회는 안 해요? 내가 물었다. 가끔은요. 하지만 그렇게라도 안 했으면 제가 먼저 무너졌을 거예요. 그 사람의 눈빛이 흔들렸다. 처음 보는 약함이었다. 나는 손을 뻗었다. 등을 토닥였다. 위로의 제스처였다. 하지만 손이 떨렸다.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는 걸 알았다. 카페를 나서며 그 사람이 말했다. 이건 우리만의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한텐 말 안 할게요. 비밀이 생겼다. 둘만 아는. 집에 돌아왔을 때 아내가 물었다. 언니 만났어? 응. 뭐 했어? 그냥 차 마셨어. 거짓말은 아니었다. 하지만 전부도 아니었다. 그날 밤부터 휴대폰을 뒤집어 놓고 잤다. 이유도 모르면서. 비가 왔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었다. 그 사람에게서 전화가 왔다. 지금 밖인데 차 좀 태워주실 수 있어요? 망설임 없이 나갔다. 차 안은 좁았다. 빗소리만 가득했다. 와이퍼가 미친 듯이 움직였지만 시야는 흐렸다. 미안해요. 갑자기 부르게 돼서. 그 사람이 말했다. 머리가 젖어 있었고 어깨가 떨리고 있었다. 괜찮아요. 어디 가세요? 아무 데도 안 가요. 그 대답이 심장을 쳤다.
갈 곳이 없다는 말. 의지할 곳이 없다는 말. 차를 세웠다. 한적한 공원 주차장이었다. 빗소리만 남았다. 대화는 사라졌다. 말이 필요 없었다. 그 사람의 손이 내 손등에 닿았다. 잠깐이었다. 일 초, 아니 이 초. 그리고 떨어졌다. 사과도 없었다. 설명도 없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 그 사람이 말했다. 근데 멈출 수가 없어요. 나도 알고 있었다. 이미 선을 넘었다는 것을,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날 밤 그 사람을 집에 데려다 줬다. 현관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들어가세요. 내가 말했다. 조금만 더 있어도 돼요? 그 사람이 물었다. 우린 차 안에서 한 시간을 더 있었다. 빗소리 속에서 손을 잡지도 않았다. 키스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게 일어나고 있었다. 아내가 눈치챘다. 확신은 아니었지만 본능은 정확했다. 요즘 둘 다 이상해. 아내가 중얼거렸다. 나와 그 사람을 동시에 지목했다. 무슨 소리야? 나는 발뺌했다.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야. 둘이 뭔가 숨기는 것 같아. 아내의 눈이 날카로워졌다. 그날부터 조심했다. 문자는 지웠고 통화 기록은 삭제했고 만남은 줄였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사람과 더 가까워졌다. 숨겨야 할수록 소중해졌다. 어느 날 밤 그 사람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보고 싶어요. 세 글자. 하지만 모든 걸 담고 있었다. 나도. 나는 답장했다. 그리고 뒤돌아 누웠다. 옆에 아내가 자고 있었다. 등을 보이고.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등을 보이고 자는 사이가. 다음 날 그 사람과 만났다. 호텔 로비였다. 위험해요. 내가 말했다. 알아요. 그 사람이 대답했다. 하지만 우린 엘리베이터를 탔다. 방문이 닫혔다. 침묵이 흘렀다. 그 사람이 내 쪽으로 다가왔다. 이러면 안 되는 거 맞죠? 맞아요. 그럼 이제 그만할래요. 대답 대신 나는 그 사람을 안았다. 꼭 떨림이 느껴졌다. 내 것인지 그 사람 것인지 구분할 수 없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말하지 않겠다. 하지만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몸이 뜨거워지는 순간이었다. 죄책감이 왔다. 파도처럼. 집에 돌아올 때마다, 아내를 볼 때마다, 숨을 쉴 때마다. 하지만 그 사람을 떠올리면 모든 게 정당화됐다. 여기서 멈추자고 하면 멈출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물었다. 우린 또 만나 있었다. 똑같은 방에서. 잘 모르겠어요. 솔직한 대답이었다. 전 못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고백했다. 당신 없인 이제 못 살 것 같아요. 그 말이 무거웠다. 책임이 됐다. 사랑이 됐다. 아니, 사랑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었다. 그 사람이 내 어깨에 기대왔다. 체온이 전해졌다. 숨소리가 들렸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불 끌게요. 내가 말했다. 어둠이 내렸다. 그 어둠 속에서 우린 서로를 더 선명하게 느꼈다. 말은 사라졌다. 이성도 사라졌다. 남은 건 본능과 갈망뿐이었다. 그날 밤 새벽까지 잠들지 못했다. 그 사람도 마찬가지였다. 우린 천장을 보며 누워 있었다. 손을 잡고 이건 잘못이에요. 그 사람이 속삭였다. 알아요. 나도 속삭였다. 하지만 우린 손을 놓지 않았다. 그 말이 얼마나 늦었는지 둘 다 알고 있었다. 이미 우린 함께 추락하고 있었다. 같은 밤이 반복됐다. 같은 방, 같은 침묵, 같은 호흡. 매번 이게 마지막이라고 말했지만 거짓말이었다. 아침이 올 때마다 현실이 돌아왔다. 집에 가야 해요. 알아요. 하지만 문 앞에서 또 멈춰섰다. 헤어지기 싫었다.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그 사람이 물었다. 모르겠어요. 나는 정말 몰랐다. 영원히 이럴 순 없잖아요. 언젠간 결정해야 해요. 당신 아내를 떠날 건지 아니면 절 떠날 건지. 그 말에 가슴이 내려앉았다. 선택의 순간이 오고 있었다. 시간을 주세요. 비겁한 대답이었다. 얼마나요? 조금만요. 그 사람은 웃었다. 쓸쓸한 웃음이었다. 남자들은 다 똑같네요. 시간을 달라고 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도 결정은 안 하잖아요. 맞는 말이었다. 나는 결정하고 싶지 않았다. 둘 다 잃고 싶지 않았다. 아내도 그 사람도. 미안해요. 그것밖에 할 수 있는 말이 없었다. 미안하단 말은 이제 하지 마요. 그 사람이 등을 돌렸다. 미안하다면서 계속 이러는 게 더 잔인해요. 문이 닫혔다. 나는 복도에 혼자 남았다.
휴대폰을 켰다. 아내에게서 여러 통의 부재중 전화. 어디야? 왜 안 받아? 걱정된다. 걱정. 그 단어가 낯설었다. 언제부터 우린 서로를 걱정하지 않게 됐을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차 안에서 생각했다. 아내는 내 말을 끝까지 들어준 적이 없었다. 항상 중간에 끊었고 결론을 내렸고 판단했다. 그 사람은 달랐다. 끝까지 들어줬다. 이해해줬다. 내 편이 돼줬다. 아니, 그렇게 느껴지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게 사랑이었을까? 아니면 그냥 외로움이었을까? 인정받고 싶은 욕구였을까? 나는 혼란스러웠다. 집 앞에 도착했다. 불이 켜져 있었다. 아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어디 갔었어? 아내가 물었다. 회사 일 때문에. 거짓말이 자연스러워졌다. 핸드폰은 왜 안 받았어? 회의 중이었어. 아내는 나를 뚫어지게 쳐다봤다. 뭔가를 확인하려는 듯. 하지만 더 묻지 않았다. 밥 먹어. 그게 끝이었다. 우린 마주 앉아 밥을 먹었다. 대화는 없었다. 젓가락 소리만 났다. 이게 결혼 생활이구나. 함께 있지만 혼자인 삶. 그날 밤 침대에 누웠다. 아내는 벌써 잠들어 있었다. 아니, 자는 척하고 있었다. 등을 보이고 휴대폰이 진동했다. 그 사람이었다. 오늘 다 말해. 심장이 뛰었다. 무슨 뜻인지 알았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 결정해야 한다는 것. 나는 답장을 쓰려다 멈췄다. 그리고 깨달았다. 나는 그 이해를 놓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사랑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불을 껐다. 어둠 속에서 생각했다. 이해의 대가가 무엇일지. 곧 청구될 것이다. 구화. 다음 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이상했다. 아내가 소파에 앉아 있었다. 평온한 얼굴로 웃고 있었다. 그게 더 무서웠다. 요즘 그 사람 집에 자주 가더라. 아내가 말했다. 심장이 멈췄다. 무슨 말이야? 나는 발뺌했다. 아직도 내가 의심만 하는 줄 알아? 아내가 고개를 기울였다. 그리고 내 휴대폰을 테이블 위로 밀었다. 이건... 말이 막혔다. 넌 참 착해. 숨긴다고 숨겨지는 줄 알잖아. 아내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위치 공유 켜져 있는 거 몰랐어? 신용카드 사용 내역 다 보이는 거 몰랐어? 머리가 하얘졌다. 화내지 마. 아내가 웃었다. 난 이 상황이 싫지 않아. 뭐? 이해할 수 없었다. 당신이 흔들리면 사람들은 판단을 못해. 특히 그 사람이랑 엮이면 더더욱. 아내는 냉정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난 지금 세 가지를 동시에 얻고 있어. 아내가 손가락을 꼽았다. 첫째, 당신의 죄책감. 둘째, 그 사람의 약점. 셋째, 아내가 나를 똑바로 봤다. 이야기의 주도권. 순간 모든 게 보였다. 우리가 숨기느라 바빴던 관계. 그게 아내에겐 무기였다. 프레임이었다. 언제부터? 목소리가 떨렸다. 처음부터. 아내가 단호하게 말했다. 내가 일부러 자리를 비웠고 일부러 그 사람을 너한테 가까이 붙여줬어. 숨이 막혔다. 이게 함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춤을 춘 게 아니라 조종당한 것이었다. 이해가 안 돼. 나는 소파에 주저앉았다. 왜 이런 짓을? 짓? 아내가 비웃었다. 이건 전략이야. 당신은 몰라도 돼. 그냥 당해주기만 하면 돼. 대체 뭘 원하는 거야? 원하는 거? 아내가 생각하는 척했다. 글쎄, 이혼할 때 유리한 위치? 재산 분할? 아니면 그냥 당신을 길들이는 거? 소름이 돋았다. 이 사람이 내 아내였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그 사람은, 나는 떠올렸다. 그 사람도 알고 있어? 당연하지. 아내가 스피커폰을 켰다. 전화를 걸었다. 그 사람에게. 여보세요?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다. 이제 말해도 돼. 우린 다 알아. 아내가 말했다. 침묵이 흘렀다. 길고 무거운 침묵. 언제부터? 그 사람의 목소리가 떨렸다. 처음부터. 아내가 웃었다. 당신이 우리 집에 들어온 순간부터. 그건 그 사람이 막혔다. 내가 원해서. 아니, 내가 허락했기 때문이야. 아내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난 항상 필요했어. 당신 같은 사람. 그리고 당신 같은 남자. 전화가 끊겼다. 정적만 남았다. 나는 이해했다. 그 사람이 내 편이었던 적은 없었다는 것을, 아내의 그림자였다는 것을. 우린 둘 다 놀아난 것이었다.
이제 어쩔 거야? 내가 물었다. 선택해. 아내가 차갑게 말했다. 선택? 나는 비웃었다. 이미 다 정해놓고 무슨 선택? 그래도 형식은 필요하잖아. 아내가 종이 한 장을 내밀었다. 거기엔 세 가지 선택지가 적혀 있었다. 첫째, 내가 모든 책임을 지고 집을 나간다. 재산도 명예도 포기한 채. 둘째, 아내가 이 이야기를 피해자 서사로 만든다. 나는 가해자가 된다. 그 사람도. 셋째, 우리가 함께 정리한다. 정리? 그 단어가 소름 돋게 했다. 응. 깔끔하게. 아내가 웃었다. 아무도 다치지 않게. 겉으로는. 그 사람은 어떻게 돼? 그건 그 사람 몫이야. 나랑 협상하겠지. 아내는 이미 다 계산했다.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아내가 문을 열었다. 그 사람이 들어왔다. 얼굴이 창백했다. 앉아. 아내가 명령했다. 그 사람은 내 옆에 앉았다. 손이 차가웠다. 떨리고 있었다. 둘 다 들어. 아내가 말했다. 이제 게임은 끝났어. 내가 이겼고 너희는 졌어. 인정해. 인정 안 하면? 내가 물었다. 그럼 모든 게 공개돼. 너희 문자, 통화 기록, 호텔 씨씨티비. 다. 아내는 만반의 준비를 했다. 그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요. 내게 하는 말이었다. 하지만 그 미안함은 진심이 아니었다. 체념이었다. 우리 둘 다 아내에게 졌다는 체념. 마지막 밤이었다. 아내는 최후 통첩을 던졌다. 내일까지 결정해. 셋 중 하나. 나는 그날 밤 잠들지 못했다. 그 사람에게 전화했다. 어떻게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 사람도 무너져 있었다. 난 당신이 날 구해줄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그 말 이제 하지 마요. 그 사람이 끊었다. 새벽이 왔다. 결정의 시간이 왔다. 나는 거실로 나갔다. 아내가 앉아 있었다. 커피를 마시며. 정했어? 아내가 물었다. 셋째. 나는 대답했다. 현명한 선택이네. 아내가 웃었다. 그 순간 깨달았다. 이건 사랑 이야기가 아니었다. 이해의 이야기였고, 이용의 이야기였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 판을 설계한 이야기였다. 불이 꺼졌다. 문이 닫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떠올랐다. 아내보다 그 사람이 나를 더 이해해 준 게 아니라 아내가 둘 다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었다.
처음부터 나는 아내의 손 안에서 춤춘 인형이었다. 그 사람도 우린 자유의지가 있다고 믿었지만 모든 건 각본대로였다. 누구도 행복하지 않다. 다만 아내만이 웃고 있다. 승자의 미소로.